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고속도로 직진 코스 계속 가다 보니까 예, 졸려가지고 잠깐 영상 틀었습니다. 예, 오전 또 열심히 어, 납품 시간 걸려있는 거래소가 있어서 막 중간중간 거의 전력 질주 스타일로 차에서 내린 다음에 예, 거기 사무실까지 막 몇 번 뛰다 보니까 예, 오후 되니까는 또 약간 나른해지는데 예, 잠도 깰 겸 예, 배도 좀 채울 겸 치즈케이크, 치즈케이크에다가 우유 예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 뚜레쥬르에서 파는 치즈케이크랑 예, 연세우유 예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뿐만 아니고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, 뭐 화물일 하시는 분들, 예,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직업 특성상 식사를 예, 식사하실 시간도 제대로 없으신 경우도 종종 있으신 것 같고, 그런데 예, 어찌 됐든 예, 식사는 꼭 챙겨 드시면서 예, 나름대로의 상황에 적응하시면서 잘 예, 안전운전 하시고 예, 졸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일단 요거 하나 먼저 먹겠습니다. 어, 달달하다. 제가 운전 예, 안전하게 하면서 예, 방해 안 되게 이제 먹, 먹기 때문에 예, 영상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내한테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잠이 아주 확 깹니다. 예. 영상을 틀었을 때도 어, 그래도 좀 잠이 깼는데 영상 찍고 있는데 아내한테 또 전화가 오는 걸 보니까 <laughs> 예. 아내랑 뭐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예, 장난식으로 한번 말씀드려봤고 정체가 시작됩니다. 와, 영동고속도로인데 광교, 광교 아이씨 부분에서, 아, 광교, 아, 동수원, 예, 동수원 광교. 예. 이쪽 거의 뭐 늘상 정체가 있습니다, 여기는. 직업이 운전직이다 보니까, 예, 운전 이제 어떻게 하면 사고 안 날까, 어? 안전하게 할까. 제가 화물차를 거의 십 년을 했는데 그래도 어디 뭐 차를 받거나 사람을 이렇게 치거나 그런 적 한 번도 없습니다. 예, 다행이고, 저 혼자서 어, 어떤 시설물이나 뭐 이런데, 어? 넋놓고 있다가 살짝씩 부딪힌 적은 있는데, 예, 크게 사고 난 적은 다행히 없습니다. 생각했을 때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, 예, 앞차와의 차간거리, 네, 차간거리 항상 확보하는 거. 간혹 보면은 앞차랑 거의 뭐 뽀뽀할 듯이 붙어갖고 다니는 차들이 있는데 그거는 정말 옳지 못한 거고, 앞차가 언제 쓸지 모른다는 이제 상상을 하면서, 예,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면서 항상, 예, 차간거리 확보해야 됩니다. 비 오거나 눈 올 때는 더 많이 확보하고, 예, 서행하시고, 예. 눈 오거나 비 올 때 서행만 하셔도, 예, 사고율이 확 떨어집니다. 아, 연세우유 아주 맛있습니다. 이거 시중에 이거 안 파는데 집에 배달로 오는 건데 이거 진짜 제일 맛있습니다. 예, 맛있게 먹었고 안전운전 해야 되니까, 예, 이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